자, 추천 시간 이어가야 되겠죠. 이번 시간 추천드릴 종목은 씨젠입니다. 자, 씨젠 같은 경우 최근에 지속적으로 좀 밀리는 모습을 그려줘 왔고, 어, 중장기 관점상으로 봤을 때도 십육만 대에 비하면 거의 뭐 삼분의 일 수준에 해당하는, 어, 흔히 이제 토막이 토막까지 밀려버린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 이게 아직까지도 뭐 비싸다, 싸다 여러가지 의견이 있는데, 뭐 개인적으로는 적어도 단기적인 사이클상 이 종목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 일정 구간마다 슈팅 형성되기 마련입니다. 하지만 이제 구월, 시월쯤 들어서는 슈팅을 형성하지 못했고 그 슈-, 슈팅이 밀려서 지금 이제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럼 적어도 단기적인 사이클은 지금 turnaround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, 어, 그 관점에서 일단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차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바닥권 변형됐지만 쌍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이고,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 주된 저항 구간인데 이거 돌파 마감이 나와줍니다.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육십이 평 돌파 마감 나오면 다시 재접근 가능합니다 라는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오늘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도찌형 캔들을 형성하는 모습이었고, 이에 오늘 양봉 형성하게 되면서 추세가 더 강한 우상향으로 전환될 수 있음을 알렸습니다. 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약간 오만 라인 부근으로 강한 지지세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밀리면 밀리는 대로 오히려 단기적, 중장기적으로 어, 당분간은 일단 매수 포인트에 더 해당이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육만 이천칠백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, 오만 육천사백 원 손절 대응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.